트리엔?
왜 그래? 나무 정원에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응, 순식간이었지만 아주 강렬한 반응이 느껴졌어. 아무래도 문제가 생긴 것 같아. 트리엔이 또 백 개의 문을 사용했어.
구체적인 상황이 보여?
아니, 평소처럼 흐릿해. 다만 적의 기운이 사라진 걸로 봐선 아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것 같아.
별일 아니길 바라야지. 개척자님과 카스토리스를 믿어보자, 선생님. 두 사람이 트리엔을 지켜줄 거야.
우릴 어린애 취급하는 거야, 라이아? 언젠가 트리엔이 한계에 다다르면 트리비가 문 장인을 넘겨받게 될 거야. 그건 우리 모두 알고 있지. 난 그저 트리엔의 상태가 좀 걱정돼. 떠나기 전에 이미 짧은 문장도 잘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잖아. 적어도 작별 인사만큼은 제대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함께 기도해줄게.
고마워. 이번엔 라이아가 우리와 함께 목욕탕에 가줬으면 해. 가서 피로를 쫙 풀자. 우리 둘 다 오랫동안 웃지 못한 것 같네. 그럼 서풍을 타고 출발하자. 엄청난 열기야. 평소에도 이렇게 뜨거웠나?
무슨 일이지?
저쪽에 다친 사람이 또 있잖아.
무슨 일이지?
큰일이네. 듣자니, 듣자니, 크렘
아, 어떻게 된 거지?
조심. 크렘노스인을 조심하세요.
크렘노스인? 그들이 여길 이렇게 만들었다고?
라이아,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우선 다친 사람부터 구하자.
다들 비켜주세요.
아, 두 분이 여기 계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놀빛 정원 쪽 사람까지 왔잖아. 대체 무슨 일이야?
사실 전 피로를 풀러 왔는데 와서 보니 사람들이 여기저기 쓰러져 있었어요. 확인해봤지만 다들 큰 문제는 없는 상태예요. 너무 뜨거운 물에 몸을 오래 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이 많은 사람이 수온이 너무 높아서 쓰러진 거라니. 관리인은 어딨지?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네요. 크렘노스인이 꾸민 짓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혹시 짚이는 게 있나요, 아글라이아님?
이 사람들은 휴식을 좀 취하게 두자. 두 사람은 날 따라와.
라이아, 뭔가 떠오른 게 있어?
물론이지. 그들이 무슨 꿍꿍이를 벌이는 건지 몰라도 이제 그 소란을 끝낼 시간이야.
가엾은 구세주도 별 볼 일 없군.
테, 테이?
어, 아,
하이, 하이 맞아.
범인, 범인은 마이데이모스. 아, 아.
테이, 모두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결투에서 또 한 번 이긴 것뿐이야.
겨, 결투요?
그럴 줄 알았어. 이 두 사람은 거룩한 도시에서 가장 강한 전사지만 그 속은 혈기왕성한 소년에 불과하지. 말해봐, 마이데이. 대체 파이논과 무슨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야?
아니, 아니야. 관두자. 오, 내가 잘못 본 건 아니지? 대단하신 구세주께서 드디어 빛을 쬐러 밖으로 나온 건가?
흥? 무슨 대답이 그래?
글쎄, 평소 네 모습을 따라한 것뿐이야. 너한테서 별다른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데 반신의 시련을 통과한 건가?
아직 의식이 재개되지 않았어. 잊었을까봐 얘기하는데 내가 널 시련에서 끄집어낸 지 얼마 안 지났다고.
잊은 적 없어.
고맙단 말은 됐어.
긴 밤의 마지막 빛, 견고한 성벽의 오크마. 수많은 이들은 사시사철 무화과와 올리브가 열리는 풍요로운 숲을 기대하며 먼 길을 떠나 이곳에 왔지만 그 누가 불타는 화로에 빠지리라고 상상했겠는가?
뭐 하는 거야?
그냥 흥이 나서 몇 마디 읊어봤어. 크렘노스의 왕자님이 시를 못 알아듣는 건 아니겠지?
크렘노스인은 그런 나약한 글 따위 읽지 않아. 내 도서관엔 그런 책도 널리고 널렸지만
오크마가 대부분 사람의 고향과 멀리 떨어져 있듯 이 시에는 고향에 대한 작가의 그리움이 담겨 있어.
그 정도는 나도 알아들어. 하이크스.
무게 잡지 마, 친구. 위험한 순간에 날 구해준 건 고맙지만 내가 보기엔 너도 시련에 맞설 준비가 덜 된 것 같은데?
너랑 난 상황이 다르지. 내 뒤에는 동족들이 있다고. 동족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나 혼자 신이 될 수는 없어.
아, 크렘노스 왕위의 계승자인 용맹한 마이데이모스께선 천년간 이어져온 오랜 전통을 깰 생각인가?
흠. 어떻게 할지 아직 생각 중이야.
관두자. 지금 내가 조언할 때는 아닌 것 같네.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
얼마나 시시한 생각인지 드러나 볼까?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스트레스 해소일지도 몰라. 자, 마이데이모스, 우리의 대결을 계속해보자고. 이번에는 누가 초고온 열탕에서 오래 버티는지 겨루는 거야. 왜? 자신 없어?
하! 크렘노스인의 사전에 그런 단어는 없어. 그냥 좀 가소롭군. 야사학자. 우리 크렘노스인들은 검을 주조하는 뜨거운 쇳물에서 목욕한다는 이야기는 못 들어봤나 봐. 오늘 공정의 예절이 뭔지 똑똑히 가르쳐주지.
그렇게 전례 없는 위대한 싸우라 대전이 두 사람의 각오는 최고조에 달했고 그 강렬한 의지에 수증기까지 돌변했지. 매서운 기세에 수증기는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짙게 피어올랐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안 보이니 그동안 왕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 어느 노전사에게 들었던 고르고의 사자사냥 이야기 기억나? 사실 이야기의 주인공, 아니 사자는 유일한 권력자가 아니었어. 그와 호각을 다투는 오릭스도 한 마리 있었지. 황금기 이전부터 두 짐승은 테레토스 평원에서 서로 치고받고 싸웠어. 숫사자는 오릭스를 먹잇감으로 여겼고 오릭스는 그를 멸시와 억압, 그리고 고난의 벽이라고 여겼는데 오릭스는 자신의 뿔로 사자를 쓰러뜨리겠다고 다짐했지. 그렇게 두 짐승은 황야에서 수만 년 동안 각축전과 추격전을 벌였어. 거리가 많이 벌어지면 뒤를 바짝 쫓아왔고 물러날 곳이 없었으며 도망칠 수도 없었지. 앰포리어스 땅에는 해질녘에 죽는 생명도 있고 새벽에 죽는 생명도 있어. 그리고 또 일부는 정오의 뜨거운 태양 아래 죽을 운명이었지. 마침내 하루 중 가장 무더운 순간 강렬한 운명이 도래했어.
두 분, 물 온도를 조금 낮춰드릴까요?
뭐, 뭐야. 더는 무리인가 봐.
꺼져.
저, 저더러 꺼지라고 하신 건가요? 아니면...
좋을 대로.
그럼 주제넘지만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하, 정말 추태가 따로 없네.
주제넘게 크렘노스인에게 도전장을 내민 자의 최후지.
내 말은 너희의 사소한 장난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봉변을 당했다는 거야.
살기에 놀라 쓰러진 사람들은 우리가 안전히 밖까지 호송할게.
이건 불공평해. 네가 나보다 옷을 얇게 입었잖아.
완전 무장을 하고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게 새로운 트렌드인가요?
그렇게 쳐다보지 마. 도전장을 내민 건 저 녀석이니까. 크렘노스인의 사전에 도망이란 단어는 없어.
자, 소란은 이쯤에서 끝내자. 이제 움직일 시간이야, 용사들. 하, 불을 쫓는 여정은 참 멀고도 험난하다니까.
그래도 두 사람 덕분에 울적했던 분위기가 풀렸어. 작은 소란이 있었지만 아모리얼 천궁이 모처럼 이렇게 조용하니 하려던 일이나 하자. 야, 너도 같이 할래?
이렇게 텅 빈 목욕탕은 정말 흔치 않죠. 그럼 저도 피로를 풀 겸 온 거니까 사양하지 않을게요.
그럼 가장 큰 탕으로 가자.